안녕하세요. 테라해영입니다. 포스티엠 카시스 예약 주문이 27일 오전 9시부터 진행되어서 포스티엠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지난 여름에 예약 판매를 했던 포스티엠 카시스를 받은 것입니다. 포장이 조금 바뀌었어요. 좀 무광 제품으로 바뀌었고 색깔도 조금 톤 다운 됐습니다. 이것은 이제 지난번에 받은 것이기 때문에 유통기한 15개월로 되어 있는데 2026년 10월로 되어 있고요. 한번 읽어볼까요? 포스티엠 카시스라는 제품으로 음료 베이스입니다. 미네랄 음료입니다. 내용량은 550ml, 330kcal라고 써있고요. 원재료명을 읽어볼게요. 미네랄 컴플렉스, 정제수, 산화마그네슘, 탄산칼슘, 요드칼륨, 염화망간, 환원철, 산화아연이 들어있고요. 꿀, blackcurrant 주스, 아로니아 주스, 레몬 주스, 스테비아, 구연산 나트륨, 비타민C, L카르니틴이 들어있습니다. 섭취 방법은 15에서 30ml를 물 등의 음료에 넣어 10배 정도 희석하여 섭취하십시오. 미네랄 성분으로 인하여 혼탁하거나 침전물이 생길 수 있으니 첨가 전 잘 흔들어 사용하세요. 보관 방법은 직사광선 및 고온 다습한 곳을 피하여 실온 보관하십시오. 개봉 후 냉장 보관하시고 빠른 시일 내에 소비하십시오. 소비기한은 별도 표시일까지이고요. 네, 연, 월, 해당 월의 1일까지입니다. 수입업소는 도테라코리아 유한회사이고요. 회사 주소 나와 있고 고객 상담실 전화번호, 그리고 제조업소는 본누 주식회사 칸토 공장이라고 써 있어요. 네, 일본에 있는 칸토 공장입니다. 원산지는 일본이고요. 반품 및 교환, 그리고 포장 재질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영양 정보는 나트륨이 하루 500ml에 100ml당 60칼로리가 되어 있는데 나트륨은 16%, 탄수화물은 4%, 당류는 9%, 나머지 미세하게 있습니다. 1일 영양 기준치에 대한 비율로 나타나 있습니다. 네, 포스티엠 카시스, 일본에서는 파슬로 판매되고 있고 한국에서는 포스티엠이라는 이름으로 들어왔고요. 미네랄 음료, 여러 가지 많은 미네랄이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 몸의 중요한 작동 기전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그런 미네랄을 섭취하셔서 좀 더 건강한 생활 하셨으면 좋겠네요. 27일 9시부터 며칠 동안만 한정 판매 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